내가 지금 나이가 40인데. 엄마? 아, 왜, 뭐?
뭐 하려고?
오늘 김장을 담글 겁니다.
김장하고 보쌈이라고 소주 또 한 잔.
그렇지, 또 안주 먹어야지.
이렇게 하나?
맛있겠다. 와, 맛있겠다. 엄청 맛있겠다.
아유, 맛이가 있구만. <laughs> 아저씨들 그 노래로 말아 아저씨들.
아이, 뭐 하는 거야? 아유, 왜 나만 그렇게 해?
안주도 좋고 술맛도 좋고 기분도 좋고 그렇고 해서.
부어라 비워라 <laughs> 부어라 비워라 뚝뚝뚝뚝.
아유, 아, 징그럽게 하지 마.
여기 <laughs> 밥맛 떨어지게 잘하던데 아까.
부어라 비워라 부어라 비워라 부어라 비워라 부어라 비워라.
<laughs> 뭔지도 몰라 가는 거잖아.
아니, 뭐 심해놓은 거 여기 잡아.
그럼 와인이야?
아니, 여기 소리. 우! 한 번 더. 우!
예쁜지 않아 소리? 난 이거 너무 좋은데? 아유, 다 흘렸네. 사람이 낭만이 없어.
낭만에 대하여
현철. <laughs> 현철.
손내면 더 가고 어뜨지 그만 같은 고대 <laughs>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짜짜짜.
서른다. 자양빼.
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조건데 들킬까봐 겁나.
빵.
내 속에 지금도
지금도.
엄마? 어, 야, 뭐? 이 새끼 봐라. 야, 장난하냐? <laughs> 나가. 술이 모자라요.
가요. 이놈도 잡으러 간다.
어디 발좀 조심하세요.
이놈도 잡으러 간다.
응, 잡으러 가라.
미친.